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날소입니다. 오늘은 스매싱러시 모바일게임 한번 해볼게요. 볼게요. 이건 상점. 이렇게 캐릭터들이 다양하게 있네요. 상당히 많아요. 근육맨도 있고, 아, 근육맨 이 헐크 마음에 드는데요. 상자들도 있고, 타조, 마녀도 있고, 여고생, 좀비도 있네요. 프레시맨들도 있고, 브루스리, 휠체어, 스키, 스케이트보더. 저는 지금 프리러너를 가지고 있어요. 이 자동차 카레이서 이건 사기 아닌가요? 일단 이렇게 있네요. 광고 제거 있고, 랭킹, 환경 설정 이렇게 있네요. 간단하네요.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아, 모드, 스테이지 모드, 아이템 러시 모드, 챌린지 모드, 스테이지 모드 해야죠. 쉬움 어려움 선택할 수 있고, 저는 고수기 때문에 쉬움으로 하겠습니다. 게임은 간단한 것 같아요. 점프, 대시, 키가 두 개예요. 플레이 한번 해보죠. 점프, 2단 점프, 이거는 대시. 아, 간단하네요. 점프, 네, 아이고. <laughs> 자, 대시 좀 늦었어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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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타기. 따란딴. 아, 이거 배경음악도 좋고 게임이 좀 신나네요. 자, 이렇게 간단한 게임입니다. 무료 선물 준대요. 받아봅시다. 레벨업 100골드 줬고 레벨업 했어요. 레벨업 하면은 이렇게 스킨이 하나씩 생기네요. 무료 선물 120원. 광고 보면은 한 번 더 주는 것 같아요. 잠깐만요. <laughs> 광고 보고 올게요. 광고 보고 왔고, 광고 보고 오니까 이렇게 캐릭터 뽑기가 나왔네요. 뽑아봅시다. 헐크 주세요. 헐크 주세요. 헐크 주세요. 제발 뭐가 나올지. 마녀. 마녀도 나쁘지 않아요. 이쁘게 생겼어요. 자, 한 게임 더 해봅시다. 마녀로. 마녀 빗자루 타고 날아갑니다. 이쁜데요? 이 캐릭터도? 옛날에 쿠키런 게임이랑 좀 비슷해요. 그런데 이 게임은 제한 시간도 없고 무언가를 강제적으로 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가 없네요. 그래서 간단하게 즐기기에는 이런 게임이 더 좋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쉽게 클리어.
레벨업. 그리고 무료 선물까지 앞으로 2분가량 좀 남았네요. 스테이지 3. 짭. 퓨 날아가서 마녀 캐릭터 기대도 안 했는데, 악. 이런 마녀 캐릭터 기대도 안 했는데 나와서 좋네요. 이쁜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점프. 아이템 먹기보다는 안 죽으려고 노력하면 좀 더 쉽게 클리어할 수 있지 않나 싶네요. 2단 점 대시. 자, 이렇게 클리어. 다른 모드도 한번 해볼게요. 자, 홈으로 와서 플레이 버튼 누르면 아이템 러시 모드하고 챌린지 모드 있는데, 아이템 러시 모드, 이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네요. 아이템 러시 모드는 이거는 생명을 하나 더 주는 것 같고, 자석은 아이템을 끌어당기는 효과를 주지 않을까 싶어요. 돈이 지금 없거든요. 잠깐만요. 자, 200원 모아갖고 아이템 러시 모드 아이템 다 사고 플레이. 여기도 설명을 알려주네요. 이렇게 친절하네요. 대시 점프 대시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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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거는 가만히 서 있으면 된다. 마녀 캐릭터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퓨. 와, 이 자석 아이템이 아이템을 끌어당겨 주니까 좋네요. 거의 필수로 사야 되지 않나 싶어요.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아이템이 와서 붙습니다. 따라라 따라. 아, 배경음악도 좋고 개인적으로 좀 취향인 게임이네요. 대시. 가는 데까지 한번 가보죠. 와우. 어우, 정신없어. 따라 따라라 따라 따. 척척척 다 먹어주고. 아이템 러시니까 아이템을 많이 먹는 게 중요한 게임인 것 같아요. 위에 보면은 점수가 이렇게 있죠. 이 점수를 갱신하는 게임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이템을 빠르게 먹고 퓨 날아가서 2단 점 2단 점. 자, 날아가서 먹어주고. 아이고, 끝까지 가는 거 아니에요, 이거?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요?
대시. 한 번 더 대시. 이런 게임 잘하시는 분들은 어려운 모드로 해도 상당히 재밌지 않을까 싶네요. 오, 가시, 가시, 가시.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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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죄송합니다. 호들갑 떨어서. <laughs> 나름 긴박했어요. 어? 아, 여기서 점프를 했었어야 되는구나. 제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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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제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점프, 점프, 타, 2단 점프, 점프. 아, 이런. 여기까지네요. <laughs> 그래도 많이 왔네요. 자, 그만하게 누르고 4760점. 레벨업 했고 무료 선물도 주네요. 많이 주세요. 120원. 홈으로 왔고 다른 모드 해보죠. 챌린저 모드. 아이템 러시 모드는 아이템을 최고로 모으는 거라면 챌린저 모드는 아마 최고 거리를 재는 게임이지 않을까. 아, 이것도 아이템 파네요. 무조건 사야죠. 목숨 하나인데 하나 더 주는 건데. 갑시다. 아, 여기도 설명을 해주네. 정말 친절한 게임이네요. 2단 점, 대시, 점, 벽타기. 자, 이렇게 챌린저 모드가 시작됐어요. 최대한 멀리 한번 가보죠. 아, 재밌어요. 노래도 좋고. 역시 브금이 좀 좋아야지 게임이 할만한 것 같아요. 딴단다라따. 아, 이게 자석이 없으니까 아이템 먹기가 좀 힘들어지긴 했네요. 2단 점. 르르르, 르르르. 아, 이 가시가 보면 좀 긴장이 되네. 2단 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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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목숨 나는 부활한다. 자, 베스 다시 넘었고, 대시하고, 아, 저기 어려웠어요. 따라따, 딴딴따라따. 여기 2단 점, 점프, 대시, 점, 점, 으아, 안 돼! 아, 이런. 네, 이렇게 왔습니다. 1400m, 1442m.
레벨업! 무료 선물까지 3분 정도가 남았네요. 3분 30초 정도가. 홈으로 가기. 자, 캐릭터 보면 여기 이거 누르면 뽑을 수 있는데 450원. 제가 지금 220원 있거든요. 돈을 한번 모아보죠. 이거 스테이지 모드 하는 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30스테이지까지 있으니까. 자, 시작해 봅시다. 마녀, 마녀. 아, 헐크 나왔으면 좋겠다. 돈 모아서. 아까 얼마였죠? 400 얼마였나요? 450원? 아무튼 돈을 모아서 500원 정도 모으면 될 것 같아요. 따라라 따라라 대시 클리어. 점프 점프. 가끔은 이런 심플한 게임들이 좀 힐링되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단순한 게임이 우리에겐 힐링이 된다. 따라따. 클리어. 1분 남았네요. 8스테이지. 따라라 따라라 따라 따라라. 짜 짜. 대쉬한다. 따라 따라라 따라라. 어? 다행이네요. 죽는 줄 알았어요, 방금. 벽타기. 가만히 있는 게 그냥 목숨을 사는, 건지는 방법인 것 같아요. <laughs> 아이템을 포기하고 목숨을 얻겠다. 아, 무료 선물 레벨업! 이렇게 스킨이 조금씩 바뀌네요. 무료 선물 받고 받고 많이 주세요. 120원. 네, 캐릭터 뽑기 이렇게 나오네요. 이제 드디어 뽑기를 하겠습니다. 헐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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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헐크 주세요. 짠. 스키어. 아, 이거 좀 멋있긴 한데 뭔가 간지가 좀 덜 나는 것 같아요. 홈으로 가서 보죠 한번. 이렇게 있네요.
<laughs> 처음 프리러너는 이렇게 헬멧, 스파르타 헬멧인데 이런 것도 쓰네요. 아, 이 자동차하고 헐크가 너무 갖고 싶은데, 아, 마녀도 되게 이쁜 편이네요. 되게 세련된 캐릭터 중에 하나네요. 캐릭터 모으기도 별로 이렇게 어렵지 않아서 조금만 플레이하면 원하는 캐릭터를 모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마녀가 좀 이쁘긴 한데 그래도 이거 스키어 새로 나왔으니까 한번 해보죠. 자, 플레이 스테이지 모드 9스테이지 점. 갑자기 동계올림픽. 오, 내려가는 건 시원하네요. <laughs> 아, 대시가 궁금하긴 한데. 아, 어깨로 밀치네요. 대시 어깨로. 아, 속도감이 있어서 확실히 게임이 좀 신나요, 하면. <laughs> 따라라 따라 대시. 자, 클리어. 레벨업 일단 했고, 자, 홈으로 가서 간단하고 심플하고 깔끔한 게임이네요. 광고가 중간중간 나오긴 하는데 여기 광고 제거팩을 따로 팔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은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끔은 이런 심플한 게임이 정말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즐겜요.